텐토르는 교육을 항상 경험을 최대한 많이 해보자 이런 주의고요. 뭐 한 대 두 대 하고 나가서 할 수는 있을 텐데 경험이 부족하면 처음에 시작할 때 많이 부딪힘이 오고 힘듭니다. 그래서 최대한 미리 부딪혀서 나가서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경험을 많이 해볼 수 있게 좀 유도하는 방식. 안녕하세요, 텐토르입니다. 텐토르가 이천이십삼 년 십칠 기 교육생을 모집하고 있고요. 모집 마감은 이월 십사일까지입니다. 이월 십사일까지 많은 지원 바랍니다. 랩핑 교육을 오랫동안 해왔는데요. 보통 이제 궁금하신 질문들이 꽤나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교육 문의를 하시면서 어떻게 교육을 하느냐, 커리큘럼이나 교육 방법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처음에 이제 기초를 배우실 때 제일 먼저 사 일에서 오 일간 앉아서 하는 교육인데 칼을 쓰는 방법을 배웁니다. 반 커팅을 배우는데, 반 커팅이 뭐냐, 차에 필름을 붙여놓고 저희는 자르는 방법을 하는데, 차가 굉장히 고가인데 칼로 필름을 잘못 자르면 차에 이제 데미지를 줄 수 있으니까, 랩핑을 배우실 때 제일 중요한 게 랩핑 PPF 다 마찬가지예요. 칼을 조심해야 돼요. 내가 다칠 수도 있고 차가 다칠 수도 있고, 그래서 차든 사람이든 다치지 않게 커팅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시는데, 반커팅이 어느 정도 이제 된다 싶으면 작은 부품을 랩핑하는 걸 배웁니다. 도어 핸들이나 샤크 안테나. 도어 핸들이나 샤크 안테나를 배우실 때 이제 힘의 방향과 수축과 이완과 이런 것들을 배우시게 되고요. 이제 기본적인 이제 랩핑의 원리를 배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차의 모서리 마감 연습이나 파트별 커팅 방법 이런 것들을 배우시게 될 텐데, 넓은 면에 필름을 붙이는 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얼마나 마감을 잘 하느냐 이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각 모서리별로 각 부위별로 엣지별로 다 연습이 끝난 다음에 제일 쉬운 판부터 한 판 한 판 연습을 하게 됩니다. 사이드부터 도어부터 시작을 해서 뭐 앞도어, 뒷도어, 앞펜다, 사이드 스커트, 뒤엔다, 트렁크, 본닛, 범퍼 순으로 연습을 각 판별로 연습을 하게 되고요. 이제 수월하게 연습이 되면 전체 랩핑을 이제 하게 됩니다. 전체 랩핑은 사실은 많이 해볼수록 경험이 많을수록 좋은 작업자가 될 수 있는데, 사실 교육 중에 전체 랩핑 작업을 경험을 많이 해보기가 드물고 힘들어요. 하지만 텐토르에서는 많이 해보자, 많이 해봐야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전 세계 차종을 다 해볼 수는 없어요. 교육 중에 짧은 삼 개월이란 기간 동안 다 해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경험을 많이 해서 나가야 실패도 해보고 실패의 원인을 알고 다시 또 극복하는 방법을 배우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한 대 정도, 두 대 정도 이렇게 작업을 하고 교육이 끝난 후에 나가면 굉장히 난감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차종마다 형상이 틀리고 모양이 다 틀린데 비엠더블유라고 해서 다 같고 벤츠라고 해서 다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경험을 많이 해야 좋은 작업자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저희는 이제 PPF도 교육을 하게 되는데 PPF도 경험을 굉장히 많이 해야 돼요. 색깔마다 차종마다 마감 방법이 다 다르고 필름의 특징, 필름이 굉장히 두꺼운 거부터 요즘엔 슬림한 필름까지 많이 나오는데 뭐 이백 마이크론이 넘어가는 필름도 있고, 뭐 백팔십 마이크론, 백육십, 백오십, 백오십 이하도 있어요. 필름 두께에 따라서 작업 방법도 다르고, 연신율에 따라서 또 작업 방법도 다르고, 또 필름에 따라서 약품 궁합이 틀립니다. 그래서 그걸 다 아셔야 어떤 필름을 써도 내가 작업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install 약품 같은 경우도 정량으로 계량을 해서 써야 돼요. 보통 이제 샵에서 많이 쓸 때 퐁퐁이나 샴푸 같은 거를 뭐 한 방울, 두 방울 이렇게 떨어뜨려서 계량을 하시는데 정확한 계량 방법이 아니에요. 저희 같은 경우는 항상 날씨하고도 상관이 있어서 추울 때는 좀 줄이고 더울 때는 늘리고 하는 방식이긴 한데, 주사기로 정량으로 주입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정확한 작업, 표준화된 작업을 지향하고요. 그리고 또 랩핑이든 PPF든 교육 말미에 거의 교육이 끝날 시점에 삼 개월 차 마지막에 이제 테스트를 하게 돼요. 라이센스 시험을 보게 되는데, 라이센스 시험은 한국이나 미국이나 전 세계가 공통으로 항목이 똑같아요. 저희 나라만 보는 것도 아니고요. 해외에서도 보고 있는데, 그 해외에서 보는 라이센스 양식과 동일한 방법으로 한국에서도 보고 있고요. 뒤에 보시는 이런 액자들이 라이센스를 취득하셨던 분들의 라이센스를 걸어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시면 이제 라이센스 취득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박 삼일간 시험을 봅니다. 테스트를 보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전체 랩핑을 이박 삼일간 두 분이서 하셔야 되고요. 정확하게 반반 스코어를 체크를 해서 합격선에 도달을 하셔야만 받을 수 있는 라이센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뭐 교육 받으면 한 장씩 나눠주는 그런 거 아니고요. 굉장히 좀 노력을 많이 하시고, 어, 연습을 많이 하셔야, 음, 받을 수 있는 라이센스라고 보시면 되고, 현직에 계시는 분들도 시험만 보시러 오는 경우도 자주 있으니까요. 이월 십사일까지 많은 지원 바랍니다. 텐토르는 교육을 항상 경험을 최대한 많이 해보자 이런 주의고요. 뭐 한 대 두 대 하고 나가서 할 수는 있을 텐데 이제 경험이 부족하면 처음에 시작할 때 많이 부딪힘이 오고 힘듭니다. 그래서 최대한 미리 부딪혀서 나가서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경험을 많이 해볼 수 있게 좀 유도하는 방식이고요. 경험이 많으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도 스스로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그런 방법으로 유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육 중에 실수를 많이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실수를 했을 때 실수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실수를 했을 때 어떻게 하면 실수를 벗어나는지에 대해서 배우실 수 있기 때문에 실수를 많이 하고 수정하는 걸 배우시면서 나중에 이제 내 샵을 할 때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걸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힘을 저희가 만들어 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교육생들의 차를 가지고도 연습을 하지만 쓰리엠이나 관련된 곳에서 차량을 보내줘요. 그래서 교육생들이 연습과 시공을 해볼 수 있도록 제공이 되고요. 그래서 그런 차량들을 가지고 최대한 경험을 많이 할 수 있게 유도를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떤 교육생분들 같은 경우는 어, 나는 손재주가 없는데 가능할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손재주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노력하시면 됩니다. 손재주가 있으신 분들보다 나을 수도 있어요. 손재주가 있으신 분들은 나 어느 정도 다 이해해서 필름도 좀 만져봤고 잘 붙일 수 있어.
실제로 그런 분들 잘 하십니다. 잘 하시는데 실수나 실패가 좀 적어요. 그러면 배워지는 것도 적겠죠. 차라리 부딪히고 까지고 뭐 실수하면서 그러면서 배우셔야 되는데, 실수가 적은 게 좋은 건 아니에요. 교육 기간 중에는. 교육 기간에 손재주가 좀 적어서 실수를 많이 하더라도 충분히 반복하면서 배우실 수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오신다고 하면 얼마든지 가능하시다고 보면 됩니다. 지금 손재주가 없으시다고 하셨던 분들 중에서 오픈해서 지금 장사 잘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텐토르는 교육을 한 십 년 이상 했어요. 그래서 텐토르의 간판을 쓰고 있진 않아도 전국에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업에 종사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왕성하게 활동하면서 잘들 장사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텐토르 오셔가지고 한번 교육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